자, 이제 연립 2차 부등식에 대해서 볼 거야. 개념 설명할 거는 없다. 할 게 없어. 자, 연립 부등식을 풀 건데 우리 연립 부등식의 관점은 뭐였냐면 그냥 1번 부등식 풀고 2번 부등식 풀어서 겹치는 거 찾아라. 이게 연립 부등식이었잖아. 근데 그냥 연립 2차 부등식은 그 둘 중에 하나가 2차 부등식으로 나온다. 그냥 요것뿐이야. 차이점은. 알았지? 물론 연산은 조금 더 복잡해지겠지. 상황상 그럴 수밖에 없겠지만. 자, 그리고 뭐 풀이법은 뭐 이렇다 뭐 필요 없다. 자, 19번 볼게. 자, 다음 연립 2차 부등식을 풀으래. 자, 1번부터 풀어주자. 1번. 됐지? 자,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35가 0보다 크다. 자, 요거 풀 거야. 자, 잠깐만 요런 얘기 좀 하자. 내가 여태까지는 계속 그래프 그려서 해를 구해줬었잖아. 그거는 그래프를 그려서 접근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관점 때문에 그걸 계속 그렇게 했던 것 뿐이고, 알았지? 이제는 그냥 외워서 푼다. 알았지? 자, 봐. 외워서 푼다고. 봐봐. 일단은 봐봐. x제곱의 계수는 무조건 플러스로 맞출 수 있는 거 맞니, 우리는? 마이너스 곱해서 무조건 플러스로 바꿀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러면 무조건 그림은 아래로 볼록이 되게 만들어줄 수 있어. 그치? 그리고 0이 되는 값을 찾을 수 있겠지. 우리는 계속 찾았지. 인수분해해서. 자, 그러면 0보다 큰 거는 어떻게 돼? 여기랑 여기가 나오지. 작은 거보단 작고 큰 거보단 크다. 이렇게 나와야 돼. 알파가 작은 수라고 치면. 그리고 0보다 작다의 관점은 어디가 나온다? 사이값이 나온다. 이렇게 하면 돼. 그래서 나는 이렇게 얘기를 할 거야. 0보다 클 때는 벌어지는 값이라고 얘기를 할 거고. 됐지? 0보다 작을 때는 사이값이라고 얘기를 할 거야. 됐지? 이제는 그림 안 그린다. 단순하게 해를 구하라는 문제에서는. 자, 그러면 살펴보자. 연립부등식 풀이, 2차 부등식 풀이는 그렇다고 일단은 몇이 되는 값 찾으라고, 0이 되는 값 찾으라고. 그거는 인수분해 하라고. 됐지? 자, 그러면 7, 5, 풀마 이렇게 되니까 0이 되는 값은 마이너스 7과 5지. 근데 0보다 크니까 사이값이야, 벌어지는 값이야? 0보다 크면 벌어지는 값이라고. 됐지? 작은 거 마이너스 7보단 작아야 되고 큰 거 5보다는 커야 된다고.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야. 됐지? 2번 볼게. 자, 두 번째는 우리 6x제곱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5가 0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네. 자, 인수분해 해보자. 여기는 무조건 5, 1로 픽스고, 그지? 7이 나오려면은 여기가 2랑 3이면 되겠지? 곱하면 10, 곱하면 3, 여기가 마이너스면 되겠다. 여기가 플러스. 그러면 0이 되는 값은 각각 마이너스 2분의 1과 3분의 5 이렇게 두 개 나오겠지?
근데 크다니까 마찬가지로 작은 거보다는 작은 거, 큰 거보단 큰 거 이렇게 나와야 되지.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는 작다 또는 x는 5분의 3보다는 크다. 이렇게 나오겠네. 연립부등식이니까 얘랑 얘 뭐한다? 겹치는 거 찾으면 끝이다. 됐지? 자, 겹치는 거 찾아보자. 먼저 기준 잡자. 마이너스 7의 왼쪽 있겠지. 5의 오른쪽 있겠지. 자, 요게 1번의 답이지. 자, 2번 답은 마이너스 2분의 1은 여기쯤 있겠네. 마이너스 2분의 1의 왼쪽 나오겠지. 그리고 5분의 3. 5분의 3은 요 사이에 있는 거지? 여기쯤 있겠네. 오른쪽 요렇게 나오겠네.
3분의 5 아니에요?
3분의 5네? 잠깐만, 3분의 5여도 마찬가지지? 형태는? 됐지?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왜 여기도 5분의 3이라고 적었어? 그러면 겹치는 거는 여기지. 두 번 커버되는 곳을 찾으라고. 두 개니까 수식이 여기겠지? 그래서 답은 x는 마이너스 7보다 작다 또는 x는 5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네. 이렇게 나오면 끝난다. 됐나? 자, 2번 보자. 2번. 자, 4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0보다 작거나 같다. 인수분해 3, 1 4, 1이네. 마, 풀 이렇게 잡히면 되나? 자, 그러면 0이 되는 값은 각각 마이너스 4분의 3과 1 이렇게 두 개 나오겠지? 0보다 작다니까 어디야? 사이값이지. 맞아? 집중 좀 해라. 됐어? 자, 2번 푼다. 인수분해 하면 3, 1, 1, 2, 마플 이렇게 잡히겠네? 자, 0보다 크다니까 어디야? 벌어지는 값. 0보다 큰 건 벌어지는 거, 0보다 작은 건 사이. 알았지? 자, 그러면 작은 값 마이너스 3분의 1보다는 작아야 되고 큰 값 2보다는 커야 되는 상황이 나오겠지? 이렇게 나온다. 문제 없고. 자, 그러면 그림 그려보면 자, 여기쯤에 마이너스 4분의 3이 있을 거고 여기쯤에 1이 있어서 사이값. 자, 요게 1번의 해지. 자, 2번의 해 보자. 마이너스 3분의 1은 얘보다는 큰 값이지? 여기에 있을 거야. 요렇게 오겠네. 마이너스 3분의 1. 그리고 2는 1보다는 큰 수니까 바깥쪽에 있겠지. 요렇게 있겠지? 두 번 커버되는 곳은 여기지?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4분의 3보다는 크거나 같고 x는 마이너스 3분의 1보다는 작다. 요렇게 되면 끝난다. 따라오고 있지? 됐지? 자, 그 다음 3번 보자.
자, 부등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 2x 더하기 5 크대 x제곱 다시 크대 8 더하기 7x. 자, 이런 건 무조건 어떻게 푼다? 1번, 2번 이렇게 풀어야 되지. 가운데를 기준으로. 그렇지? 자, 1번부터 풀게. X제곱 넘겨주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5가 0보다 작단데 항상 양수로 바꾸랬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가 0보다 크다. 요렇게 잡히겠지. 인수분해가 안 돼서 기분이 나쁘니까 일단은 얘가 x축과 만나나 만나지 않나부터 좀 판단을 하자고. 알았지? 자, 판별식 적어볼게. 판별식. 자, b prime 제곱 1이지? 마이너스 ac면 플러스 5지? 아, 0보다 크네. 아, 해가 있긴 있네. 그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해를 구해야지 뭐. 있긴 있으니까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구하는 방법은 근의 공식밖에 없지 뭐. 근의 공식 쓰면 1 풀마 루트 1 더하기 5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1 마이너스 루트 6이 있을 거고 1 플러스 루트 6이 있을 거야. 근데 0보다 크다니까 벌어지는 값이겠네. 맞아? 자, 그래서 작은 거보단 작고 x는 작다. 작은 거 1 마이너스 루트 6보다. 또는 큰 거보단 크다. X는 1 플러스 루트 6보단 크다. 요게 1번 답이네. 되냐? 자, 2번 구해보자. 2번 x제곱에 넘기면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8이고 0보다 작다. 요거 풀면 되지? 요건 되네. 8, 1, 마플 이렇게 되겠지? 자, 0보다 작은 거니까 사이값. 그래서 마이너스 1부터 8까지. 됐지? 자, 그림 그릴 거야. 봐봐. 자, 마이너스 1부터 8이 일단 쉬우니까 요거부터 그리자. 됐지? 자, 근데 봐봐. 얘네 찍어야 될 거 아니야. 대충 어디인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루트 6 대충 몇이야?
2.8, 2.2.
그지? 2점 몇이지? 루트 4보다는 큰 수고 루트 9보다는 작은 수잖아. 2와 3 사이의 수가 대충 2점 몇. 맞지? 그러면 얘는 1 빼기 2점 몇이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1점 몇이네. 마이너스 1점 몇이면 마이너스보다 커, 작아? 작아. 이 왼쪽에 찍히겠네. 그지? 자, 그래서 이렇게 오겠네. 여기쯤에 찍힐 거야. 1 빼기 루트 6이란 얘는. 됐지? 자, 그 다음에 다시 루트 6 2점 몇이니까 더하면 얘 3점 몇이란 소리지? 3점 몇은 8보단 작은 수지? 여기 찍히겠네. 그래서 해는 여기가 되겠지? 그래서 답은 1 플러스 루트 6보다는 크고 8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오면 끝나는 거지. 루트가 나오더라도 대충 몇인지는 파악할 수 있으니까 찍을 수는 있을 거야. 알았지? 이런 거 실수해서 딴 데다 찍어갖고 틀리지 말고. 여기 찍으면 틀리잖아. 해가 이렇게 두 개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그지? 찍는 거 잘 찍는다. 자, 그 다음 4번 볼게.
아이, 절대값. 절대값. 계속하네 이거. 자, 보자. 절대값 한 개짜리 어떻게 풀어?
마이너스.
그치? 마이너스 붙여서 사이로 들어가면 되지? 익숙하지? 이제 거리가 3보다 작아야 되니까. 자, 그럼 요건 마이너스 3부터 x 빼기 1이 3까지 1씩 더하자. 마이너스 2부터 x가 4까지. 자, 요게 1번 답. 자, 2번 답 풀자. 전체 2 곱하고 넘기겠지? 자, 그러면 2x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는 건가? 그러면 2, 1, 3, 1, 마플 이렇게 잡히겠네. 그리고 0보다 크다니까 벌어지는 값. 작은 거보다 작아. 큰 거보단 커. 이렇게 된다는 소리지? 아, 겹치는 거 찾자. 자, 마이너스 2부터 4까지. 마이너스 1은 여기쯤, 2분의 3은 여기쯤, 해는 여기랑 여기 둘 다 되겠네. 답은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x는 1보다는 작거나 마이너스 1보다는 작거나 같다. 또는 2분의 3보다는 크거나 같고 x는 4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오면 끝나겠네. 됐지? 단순 노가다 문제지 지금. 자, 1, 3번만 풀어볼게. 아, 쉬었다 할게. 자, 볼게. 주어진 연립부등식의 해를 구했더니 1보다 크고 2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와야 하는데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어. 됐지? 자, 그러면 보자. 일단 1번 알고 있는 얘야. 그냥 풀면 돼. 그지?
네.
그냥 풀면 돼. 자, 풀자. 3, 1, 마, 풀 이렇게 잡히고 0보다 작다니까 사이값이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1부터 x는 3까지다. 요거까지 문제가 없고. 자, 얘 풀 수 있어 없어? 풀 수 있는 거야. 알았지? 인수분해가 되잖아 지금. 됐어? 미지수가 있어도 인수분해가 되는 케이스가 있어. 알았지? 얘는 어떻게 돼? A, 2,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잡으면 되지. 자, 그러면 어쨌든 A와 2의 사이다라는 건 알겠어. 맞지? A와 2의 사이가 되는 거야. 근데 A가 2보다 큰지 작은지는 일단 모르니까 그림은 못 그려. 근데 어쨌든 A랑 2의 사이겠다. 여기까지는 잡을 수 있겠다. 문제 없니? 자, 그러면 이 소리지 결론은 얘랑 얘가 겹치는 곳이 이렇게 나오게끔 A를 적당히 잘 잡아봐 이 소리인 거야. 관점 이해돼? 자, 그러면 그려보자. 그릴 수 있는 것부터 그린다. 자, 그릴 수 있는 건 마이너스 1부터 3까지라는 건 그릴 수 있어. 자, 그리고 여기 어딘가에 이렇게 2가 있어서 A는 일단 어딘지는 모르겠어.
맞지? 자, 근데 해가 어떻게 나와야 돼? 마이너스 1부터 2까지가 나와야 되거든? 그럼 마이너스부터 2까지가 다 커버가 돼야 되거든? 그러려면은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가겠지. 그래야지 마이너스 1 여기가 채워지기 시작할 거 아니야? A가 얘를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 요런 식으로 나오면은 겹치는 곳이 마이너스 1보다 크고 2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올 수 있겠네? 그러니까 A는 어디 있어야 돼? 마이너스 1보다는 일단은 왼쪽에 있어야 돼. 맞지? 자, 같다 돼, 안 돼? A가 딱 마이너스 1에 위치해도 돼, 안 돼? 되지. 딱 마이너스 1에 위치해도 해는 여기로 변화가 없지, 지금. 어차피 여기가 뚫려 있으니까 얘가 여기 가서 붙어봤자 채우지는 못한단 말이야. 됐어? 자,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보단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면 끝이다. 자, 같다 항상 주의해. 같다 하나 실수해서 틀린다. 알았지? 어. 자, 66번 해보고 67번 이렇게 두 개만 해보자. 66번, 67번만 해볼게. 68번은 내가 해줄게. 자, 주어진 연립부등식의 해가 1부터 6까지가 나올 때 정수 A의 최소값을 구하시오가 문제야. 맞지? 자, 1번부터 풀자. 풀어나가자. 자, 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6이 0보다 작거나 같다. 맞지? 풀면 6, 1, 마플 이렇게 나오나? 그러면 해는 마이너스 1과 6이 나오는데 이거의 사이가 되는 거지. 따라왔어? 실수하지 말고. 자, 그래서 마이너스 1부터 x는 6보단 작거나 같다. 자, 이게 일단 1번의 답이야. 문제 없니?
네.
자, 두 번째 풀어보자. x제곱에. 자, 일단 너네 이거 자꾸 실수하니까. 여기 마이너스로 잡지만 플러스로 잡아 헷갈린다. 알았지? 그냥 여기다 전개해버려 이렇게. 자, 전개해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1 더하기 a의 x가 될 거고 마이너스 a가 0보다 크다. 됐지? 그러면 인수분해는 a와 1 잡을 거고 여기가 풀, 여기가 마겠지. 그러니까 해는 마이너스 a와 1이 되는데, 그치? 이거가 뭐가 된다? 벌어지는 형태다. 맞아? 마이너스 a와 1에서 벌어지는 형태가 나와야 돼. 됐어? 자, 그럼 봐봐. 여기까지는 지금 다 할 수 있는 거 같거든, 너네가. 여기까지는 다 하는 거 같은데 지금 그림을 그린 게 너무 헷갈려 하는 거야. 아, 봐봐. 차근차근히. 오케이. 그릴 수 있는 건 일단 최대한 그리라고. 자, 마이너스 1부터 6까지는 픽스지, 얘는 고정이야. 자, 그리고 1도 고정이야. 1도 여기도 고정이야. 됐지? 자, 근데 해가 어디가 나와야 되냐면 지금 해가 1보다 크고 x가 6보다 작거나 같다. 해가 여기가 나와야 된대, 여기가.
여기가 나와야 된대. 그러면 요 자식은 무조건 이쪽으로 가야 돼. 이렇게 갈 수밖에 없어. 맞지? 그러면 벌어지는 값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a는 여기에 있거나 여기에 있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 이쪽에 있을 순 없지. 그러면 벌어지는 게 얘가 이 방향으로 넘어갔겠지. 맞지? 근데 마이너스 a가 여기에 있었다고 치면은 요렇게 가면서 해가 여기가 또 나와야 된단 말이야. 이게 나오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a는 아, 여기에 있겠구나. 이렇게 돼야 되겠구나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최종적 위치 마이너스 a의 위치는 마이너스 1보다는 왼쪽에 있어야 되지. 근데 얘가 가서 붙으면 돼, 안 돼? 자, 봐봐 다시. 얘 가서 붙었어? 상관없지. 붙어도 어쨌든 마이너스 1이 해가 안 되는 건 마찬가지라고, 그지? 붙어도 상관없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1보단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야 된다. 그러니까 a는 1보다 크거나 같으면 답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되면 끝인 거야. 됐니?
네.
자, 그러면 268번 봐봐봐. 자, 관점은 똑같은데 살짝 달라. 비슷한데. 자, 볼게.
네.
어쨌든 1번, 2번 풀겠다까지는 오케이. 문제 없지? 자, 1번 풀어보자. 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이 0보다 크다를 풀고 싶어. 자, 2, 3, 마플 이렇게 잡힐 거야. 자, 해는 마이너스 2와 3이고 벌어지는 형태지. 맞지? 0보다 크다니까. 그래서 x는 작은 거보단 작고 큰 거보단 커. 자, 일단 요건 1번 해. 됐어? 자, 2번 볼게. 자, 2x제곱. 저것도 마이너스 없애. 그냥 헷갈리니까 플러스로 바꾸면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x겠지. 그 다음 더하기 3a겠지. 자, 0보다 작다. 요거 풀고 싶은 거야. 자, 어쨌든 2는 무조건 2, 1로 가겠지. 근데 a가 몇이어야 되니까 2a여야 하니까 얘랑 곱해지는 게 a일 거 아니야? 이렇게 여기가 a일 거라고 이렇게. 그래야 2a가 나올 거고 여기가 3, 둘 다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일 거야. 됐니? 아, 돼서?
네.
자, 그러면 얘는 2분의 3과 a가 나오는데 이거의 사이가 나오는 거지. 됐지? 자, 그러면 이제 잡아본다. 그림 잘 그려보자. 자, 마이너스 2보단 일단 작어. 자, 요렇게 생긴 애야. 3보다는 커. 이 상황이고 일단 2분의 3이 기준이야. 여기가 2분의 3이지. 여기가 기준이야. 자, 근데 문제의 조건에 뭐래?
정수가 4개뿐이.
그렇지. 정수가 4개일 때 A의 범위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어. 잠깐만.
이거 문제 오류 아니냐?
맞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아무리 풀어도 너무 어려워.
아, 4개가 아니고 4뿐일 때. 자, 정수 x가 4뿐이래. 아, 4개가 아니고. 됐지? 그러면 해에 여기 4, 요 자식만 들어가야 된대. 그러면 그 다음 정수인 5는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돼. 그러려면 어떻게 가야 돼, 얘가? 이렇게 연결되면서 여기서 딱 주저앉아야 되지, A가. 요렇게 돼야 돼. 그래야 4만 들어가고 5는 못 들어가겠지. 그래서 A는 4보다는 커야 되고 5보다는 작다까지 일단 적어. 됐지? 근데 보통 이런 문제는 갖다가 한쪽에만 들어갈 수 있어. 보통은 어디 들어가는지는 문제에 따라 다르지만. 됐지? 자, 그러면 이제 A가 딱 4라고 쳐봐봐. 됐어? 자, A가 여기 있었다고 쳐봐. 이렇게가 여기가 A였어. 이렇게 됐다고 쳐봐. 그러면 4가 해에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그러니까 저게 가서 붙으면 돼, 안 돼? 안 돼. 여기에 갔다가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됐지? 자, 5에 붙었다고 생각해볼게. 이렇게 5에 딱 붙어 있었어. 그럼 일단 4는 해가 되는 게 맞지? 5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어차피 비어 있으니까. 됐지? 그러니까 여기는 갔다가 붙어도 좋겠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그래서 4보다 크고 A가 5보다 작거나. 근데 너네가 이렇게 생각해서 실수한 애들 되게 많거든? 봐봐. 실수하지 말라고 알려주는 거다, 지금. 가끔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애들이 있어. 자, 여기에 갔다가 있으니까. 됐지? 갔다가 있으니까 여기를 지네 멋대로 막 이렇게 채워버려. 이렇게 되면 그러면 4도 되고 5도 되니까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질문하는 애들 되게 많거든? 됐지? 자, 이거야. 여기에 갔다는 A가 5라는 거지 X가 5라는 게 아니야. 알았지? A가 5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를 니네 멋대로 이렇게 채우면 안 돼. 이건 X가 5일 때 채우는 거지? A가 5일 때 채우는 게 아니야. 여기에 채우는 건 뭐야? 여기에 애초에 갔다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A가 어떻게 있던 간에 무조건 뚫어야 되는 거야. 이해되지? 그러니까 이거를 멋대로 너네가 바꾸지 말라고, 붙이면서 갑자기 채우지 말라고. 비어있으면 그냥 계속 비어있는 거고 채워져 있으면 그냥 계속 채워져 있는 거야. 알았지? 저거는 바꾸면 안 된다. 자, 그래서 답은 요렇게 나온다. 자, 볼게. 21번. 자, 첫 번째 조건 본다. 첫 번째 조건. 자, 보자. 3x제곱 플러스 4kx 플러스 3 이퀄 0이 모래 문제에서 허근을 갖는데. 됐지? 2차 방정식의 허근을 갖는데.
네.
자, 2차 방정식의 허근을 갖는 데까지만 바로 튀어나와야 될 거 아니야. 2차 방정식 허근을 갖는데.
판별식이 떠있다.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작다, 떠있다도 맞는 거야. 알았지? 그러면 그림을 그렸을 땐 걔는 떠있는 형태다. X축과의 교점이 없는 거다. 됐지? 자, 그러면 판별식 적어보자. B'제곱 4K 제곱이 나올 거고 마이너스 AC 9가 나올 거고, 아, 얘는 0보다 작네. 이거 풀으라는 소리야.
됐지? 자, 인수분해 해주면 2k-3 플러스 3이 되고 2k-3이 되겠지? 0보다 작대. 그러면 0이 되는 값의 사이값이 되는 거지? 사이값은 마이너스 2분의 3과 3이겠네. 2분의 3이겠네. 자, 요게 1번 조건이 된다. 별거 없지? 자, 그 다음 거 가볼까? 2번 조건. 자, x제곱 마이너스 kx 더하기 k가 0이래. 이게 실근을 가져야 된다. 판별식이 크거나 같다. 맞지? 자, 판별식 적어주면 이건 4분의 못 쓰니까 그냥 쓴다. 자, b제곱 나올 거고 마이너스 4ac 나올 거야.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아. 이 소리겠지? 자, 0과 4지 해는 이거에 벌어지는 값이네. 그치? 0과 4가 벌어진다. 문제 없지? 자, 그러면 그림 그려보자. 자, 여기에 마이너스 2분의 3이 있을 거고 여기에 2분의 3이 있을 거야. 그리고 여기에 0이 있고 여기에 4가 있어서 벌어지는 형태야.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답은 여기가 된다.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커야 되고 k는 그냥 0보단 작거나 같으면 돼. 이렇게 되면 끝나겠지. 그래서 요건 쉽지 뭐. 그치? 판별식만 적어갖고 그냥 2차 부등식 풀라는 소리다. 자, 269번만 풀어볼게. 자, 22번 볼게. 자, 세 개의 수가 있대. x-1이 있고 x가 있고 x 플러스 1이 있을 때 이게 둔각삼각형이 되고 싶대. 자, 둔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되고 싶대. 실수 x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
네.
자, 일단 첫 번째. 자, 복습이다. 기억 좀 해라. 자, 첫 번째, 일단 중1 거 복습해보자. 중1 거.
오케이.
중1 거. 자, 우리가 세 개의 변이 주어지면 무조건 삼각형을 그릴 수 있어?
네. 아니, 계속. 아니요.
그릴 수 있어?
아니요. 그래 봐.
자, 됐지?
이렇게.
그릴 수가 없지.
네.
아니, 1cm랑 2cm랑 3cm 갖다가는 그림을 못 그리잖아. 이렇게가 안 그려진다고, 못 만난다고, 그지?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중등 때 이렇게 배웠어. 삼각형이 되고 싶으면, 알았지? 자, 가장 긴 변은 남은 두 변의 합보다 무조건 작아야 돼. 이렇게 배웠어. 이거 첫 번째 삼각형 결정 조건이라고 부르지, 그지? 자, 두 번째. 근데 얘가 무슨 삼각형이고 싶대? 어쨌든 둔각 삼각형이고 싶대.
맞지? 자, 둔각삼각형이 되려면 조건이 뭐야?
각 하나가 100, 아니 90도 넘어야 돼요.
아니, 그건 아는데 나도. 아, 그건 알지. 아니, 둔각이 이렇게 생긴 거 누가 몰라. 이게 아는데 이렇게 되려면 길이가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되냐고.
아,
내가 너네 그래 피타고라스를 활용하면 된다 그랬잖아.
네.
내가 그때 분명히 너네한테 너네 중3 때 나한테 배웠으니까 중3 때 분명히 그렇게 가르쳤을 거야. 어차피 외우지 말라 그랬어. 외워봤자 까먹으니까. 원리를 기억하라 그랬어. 원리를. 자, 봐봐. 다시 원리를 기억해봐. 자, 둔각은 어쨌든 90도보다 커져야 된다는 소리니까. 근데 우리가 90도인 거는 기준은 알잖아. 피타고라스 모르는 애는 없잖아. 됐지? 자, 봐봐. 다시. 아, 봐봐. 원리를 알려줄 때 이렇게 외우라고. 자, 이게 A고 이게 B고 이게 C일 때 우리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과 같으면 그러면 90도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근데 둔각이 되려면 이걸 어떻게 해야 돼? 각도를 더 늘려야 돼. 그러면은 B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내보내보자고. 이러면 둔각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얘 두 개를 연결하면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된단 말이야. 얘가 길어, 얘가 길어 하면 얘가 길다고. 그러니까 얘를 더 어떻게 해줘? 둔각을 하려면 키워줄 수밖에 없다고. 됐지? 그러니까 이게 등호가 아니고 뭐로 바뀐다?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고. C가 더 길어져야 된다고. 됐어? 됐지? 자, 그래서 둔각이 되려면 가장 긴 변의 제곱이 남은 두 변의 제곱의 합보다 커야 된다고.
네.
됐어?
네.
자, 그러면 두 개 이제 섞어주면 끝나겠지? 자, 그러면 설정해보자. 여기에서 1번 조건 가보자. 당연히 가장 긴 게 x 플러스 1이냐? 당연하지.
아, 맞지, 맞지.
X 플러스 1이 남은 두 변의 합 2x 마이너스 1보다는 일단 작은 상황이어야 해.
네.
맞지? 자, 그러면 넘기면 마이너스 x고 넘기면 마이너스 2니까 x는 일단 무조건 2보다는 큰 상황이어야 된다. 그래야지 삼각형을 그려줄 수 있어.
네.
자, 그 다음 두 번째 가장 긴 변의 제곱이니까 x 더하기 1의 제곱이지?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 더 커야 되는 거네. 남은 두 개의 제곱의 합 x제곱하면 x제곱인 거고 x 마이너스 1 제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겠지. 요거 풀자는 소리네. 자, 넘겨주면 마이너스 x제곱 나올 거고 플러스 2x 나올 거고 이게 0보다 크다. 이거 풀면 되지. 2x가 아니고 4x.
됐어? 그러면 이거 플러스로 바꾸랬다. X제곱 빼기 4x가 0보다 작으면 되지? 얘가 0이 되는 값은 0과 4가 되고 0보다 작으니까 사이값이네.
네.
그치? 그러면 최종 답은 0과 4 사이에서 2보다는 큰 얘들이겠지. 답은 여기가 된다. 됐니? 그래서 2부터 x는 4까지가 되면 되겠네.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자, 270 해볼게.